네, 몬스타PC 월간 추천 견적입니다. 첫 번째 추천 견적입니다. 사십만 원대 사무용 피씨입니다. 이 피씨는 사무용으로도 좋고 스타크래프트나 롤, 피파 같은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육백 지가 들어갔습니다. 내장 그래픽 성능이 참 좋죠. 메모리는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오백 기가가 기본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미니 케이스를 기본으로 드리지만 블랙을 원하시면 배송 메모에 남겨주세요. 파워도 스탠다드급 오백 와트라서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견적도 역시 사무용 견적이고요. 가격은 육십만 원대입니다. 게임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팔천육백 지입니다. 팔천육백 지는 칠천오백 에프에 천오십 티아이를 장착한 피씨와 비슷한 게임 성능을 보여줍니다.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가 기본이고 깔끔한 화이트 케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 견적은 칠십만 원대 게임용 피씨입니다. 이 피씨는 라이젠 오천육백 씨피유와 알티엑스 삼공오공 육 기가 그래픽카드 조합으로 풀에이치디에서 게임 성능이 뛰어나고 십육 기가 메모리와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시크한 블랙 어항 케이스에 파워는 육백 와트로 넉넉한 구성입니다. 다음 네 번째 추천 견적도 칠십만 원대 게임용 피씨입니다. 자, 이 피씨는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대부분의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성능입니다. 씨피유는 앞서 말씀드린 라이젠 오천육백이고 그래픽카드는 요즘 에이에프엠에프로 화제가 되고 있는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입니다. 알엑스 육천육백은 금액적으로 알티엑스 삼공오공과 경쟁하는 모델인데요. 성능은 삼공오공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가성비 진짜 좋고요. 메모리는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기본 오백 기가입니다. 파워는 육백 와트로 구성했고 이번에 새로 출시한 블랙 어항 케이스의 씨피유 쿨러는 가성비가 좋은 팔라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